그러니까 함께 있으려고만 해서는 속박하고 구속하고 제한하고, 또 따로 있으려면 말로 그 결혼했냐는 거지. 어? 이 둘을 어떻게 균형을 맞춰갈 건가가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고 보면 결혼은 따로 같이야. 같이 따로야. 결혼은 제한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너는 내 거다. 내 생각대로 살아야 된다. 내 가치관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할 때는 이 결혼은 결혼하면서 퇴행해요. 그럼 결혼의 가장 큰 목적은 뭐냐? 혼자 갈 수 없는 길이에요. 남자 혼자 갈 수 없어요. 여자 혼자 갈 수 없어요. 다 반쪽이에요. 그럼 서로가 통로가 되어주는 거예요. 내 남자는 나라고 하는 여자, 이 여신을 통로 삼아서 자기 완성의 길로 가고, 자, 내 아내, 여자는 남자인 나를 통로 삼아서 여자인 완성의 길로 가는 거죠. 그걸 우리는 성적 용어로 말하면 오르가즘이에요. 삶의 오르가즘이에요. 오르가즘이라는 다른 말로 하면 la petite mort예요. 작은 죽음이에요. 죽음이라는 건 뭐냐? 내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동안에 이게 나였는데 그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큰 나로 바뀌는 거예요. 그런 사랑을 받을 때 진짜 나의 장점을 비춰주고 당신이 최고야. 당신은 정말 이뻐. 라고 계속해서 비춰줘야 되는데, 그런 통로자가 되는데 어느 날 이 왼수 정말 내가, 정말 내가 그때 눈 멀었구나. 근데 그때 눈 떴었거든. 이제 다시 눈 멀은 거고. 다 못마땅한. 그래서 갈키기 시작해요. 불평하기 시작해요. 헐뜯기 시작해요. 비난하기 시작해요. 그럼 그때 상처를 무지하게 받아요. 그때 마음을 닫기 시작해요. 그랬던 어느 사십 대 중반의 한 남자. 십 년 동안 정말 좋은 것만 비춰주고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변하는 거야. 가슴도 안 뛰고 벅차오름도 없고 영 아내도 못마땅하고 아내도 자기한테 바가지 끄기 시작하고 냉전도 그러고 싸우고, 자식이 컸는데 자식 앞에서 싸우니까 자식이 엄마 아빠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 말에 둘이는 암묵적인 계약을 맺지 애들 앞에서 싸우지 않기로. 그러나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십여 년을 넘게 그냥 아내는 아내대로, 자기는 자기대로, 자기는 공부한답시고 자기 방에서, 아내는 아이하고 같이 자고, 그러던 어느 날 수련회를 온 거죠.
이제 자기가 당당해서 어느 날 자기 친구하고 술을 먹으러 간 거야. 자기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는 이혼을 했거든요. 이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혼 얘기를 들어서 위로를 받았어요. 이렇게 술을 걸거네 이 차 삼 차까지 하고 나오는데 이제 서로 앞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거리를 헤매고 다니는데 그 이혼한 친구가 그러더래요. 확 쓰러지면서 나 아파. 나 심장이 너무 아파. 술집에서 안 하는 말을 막 꺼내더라. 나 너무 아파. 야, 나, 나도 이혼한 지 십 년 됐거든? 야, 그냥 살아. 그냥 사는 게 덜 아파. 이혼할 때는 그렇게 자기 부인이 못마땅했는데 이혼하고 십 년 지나니까 그리운 것만 떠오르는 거야, 이 새끼한테. 특히 술 먹으면 더 떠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못 살겠다라는 친구한테 이 술 먹고 쓰러지면서 하는 소리예요. 나 가슴 아파. 나 너무 아파. 심장이 너무 아파. 그리고 마지막 말을 이렇게 하는 거야. 야, 나 요새 한쪽 다리로 살아? 너는 마 조금 절름발이지만 두 다리잖아. 나는 한쪽 다리로 살아. 결혼은 생물학적 결합, 결혼식이라고 하는 물리학, 물리적인 결합, 그리고 화학적인 결합이야. 그런데 그런 과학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지. 거기서 이야기를 주고받고 슬픔을 이야기하고 수치심을 얘기하고 두려움을 얘기하고 꿈을 얘기하고 철학적인 만남. 그래서 십 년 살고 이십 년 살면 자기 종교가 생기는 거지. 아, 이게 난, 나 남신이구나. 내 여신이구나. 그리고 표현한 자식들, 예술, 최고의 작품, 자식이지 않을까. 사람 되는 데 있어서. 옛날에 일륜지 대사라고 했잖아. 최고로 큰 일이잖아. 최고로 큰 사업. 그러니 결혼은 그냥 단지 한 남자 한 여자가 만나서 생물학적으로 만나서 애기 낳고 훨씬 큰 거다.
물리적인 결합도 있고 화학적인 결합도 있고 더 나아가서 사회적인 계약 결합도 있고 철학도 있고 종교도 있고 예술도 있다. 그러니까 과학, 철학, 예술, 종교. 그것에 종합예술가가 되겠다고? 그것에 총망라하는 게 뭐다? 결혼이다. 그래서 지브란은 얼마나 고민했을까? 근데 가장 짧게 써놨어요. 그냥 두 단어밖에 없어요. 함께, 홀로. 홀로, 함께. 이게 인간의 가장 큰 원리. 이것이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예와 혀죠. 여기나 없이 있음의 존재로 충만한 사람은 이곳 라디오가 함께 홀로 할 수 있다. 아, 함께 할 수 있다. 그 함께 하려면 홀로 있을 수도 있어야 되고, 홀로 있으려면 홀로 있다는 걸 뭘로 할 수 있을까? 함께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영에서 일이 나오고 일에서 이가 나온다. 삼이 나온다. 모든 삶의 원리는 결혼에 있다. 그것을 아마 지브란은 시적인 언어로 이렇게 두 단어로 표현하고 있지 않나 싶어요. 두 단어 뭐죠? 함께와 홀로. 한번 다시 읽어봐요. 거기까지. 그러자 알미트라가 다시 물었다. 스승이시여, 그러면 결혼은 무엇입니까? 예, 스승은 정말 홀로 있는 거고 결혼은 함께 있는 거다. for와 with의 관계다. 그럼 for와 with의 관계 두 개가 만나는 게 십자가다. with, for. 예와 혀. 인간 따져보면 다 이거지 않, 않겠느냐 이 얘기예요. 존재와 현상. 자, 그대들은 함께 태어났고 또 영원히 함께 있으리라. 그대들은 죽음의 하얀 날개가 그대들의 생을 흩을 때에도 함께 있으리라. 아, 심지어 신의 침묵 안에서도 그대들은 함께하리라. 그러나 함께 있되 그들 사이를, 그래서 하늘바람이 그대들 사이에 춤추게 하라. 서로 사랑하라. 그러나 서로 그 사랑으로 속박하지 마. 다시 말하면 사랑한다고 남편의 성장을, 아내의 성장을 제한하려 하지 마라. 더 나아가면, 아, 저건 남편의 문제야. 저 남편의 문제는 저 남편이 풀어야 돼. 나는 내 문제 내가 풀 거야. 근데 그때 간섭하기 시작해요. 관여하기 시작해요. 또 남편의 성장을, 아내의 성장을 두려워해요. 불안해요. 빼앗길까봐. 이것은 구속하고 내 거라고 하는 걸 소유하려고 해요. 이길 수 없죠. 그때 오히려 나는 분발해야죠, 서로. 그래서 결혼은 같은 방향을, 사랑은 같은 방향을 보고 가는 거다. 그래서 반려자로 맞이하는 거예요. 다 같이? 그러면 책도 같이 읽어야 되고, 특히 이런 수련도 같이 해야 되고, 여행도 같이 하고, 문화관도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맞아지면 속박하기 시작해요. 불안하니까. 너 왜 거기 가냐?
자꾸 요새 전화가 오는데 왜 오냐? 또 저한테 이제 편지가 오죠. 아무래도 제 남편이 수상합니다. 아무리 제 아내가 수상합니다. 요새 동창회 갔다 오더니 카톡을 시작했습니다. 막 새벽 두 시에도 합니다. 왜? 드디어 나를 알아주는 여자가, 알아주는 남자가 나타났으니 새벽 두 시에 카톡 하겠어, 안 하겠어? 하지. 근데 우리는 법적인 것을 들여대고 있어. 너는 내 거다. 나를 쳐다봐라. 쳐다보면 좋은 건 하나도 안 미쳐주고 인간아 월급도 고백이 못 받아오냐? 이렇게 쳐다보고, 너는 이렇게 배가 뚱뚱하냐? 이렇게 쳐다보는데 쳐다보겠어요? 그걸 안 보고 싶지. 안 보고 싶죠. 이 세상 간단해. 나 좋다는 놈만 좋아하지 내가 나 싫다는 놈 좋아한 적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먼저? 좋아해야지. 찬양을 해야지. 예찬론자가 돼야지. 남편 예찬론자, 아내 예찬론자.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결혼하면 맨날 뭘 찾아야 되겠어? 그렇지, 남편의 좋은 점. 없으면 지어서라도 김, 김정은이처럼 만들어서라도 백두산의 정기를 이어받아 이렇게. 그러니까 남편이 금산에서 태어났다. 금산에서 나온 남편하고 태어나 결혼해야 됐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당신은 진악산 정기 받아서 태어났어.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응? 우리 금산 학교 교가가 진악산 정기 받아였거든. 그러나 서로 사랑으로 속박하지는 말아라. 제한하지 말아라. 성장을 방해하지 말아라. 그보다는 그대들 영혼의 기술 사이에 뭐가? 바다가 흐르게 하라. 서로의 잔을 채우되 한쪽의 잔만을 마시지 말아라. 이렇게 하면 부부가 동등함이 깨져요. 그래 어느 날 지루하게 되고 짜증나게 되고 원망스럽고 피곤하게 돼요. 이런 관계는 노예 관계가 돼서 어느 날 그치게 돼요. 계속 이어집니다. 빵도 서로 나누되 한쪽의 빵만을 먹지도 말아라. 그래서 우리는 배우자다. 서로 뭐 해야 된다? 배워야 된다. 내가 배워야 된다고 하는 것은 나한테 저 양반이 배울 게 있어야 돼. 그럼 내 안에 내공이 있어야 돼. 내 안에 교양이 있어야 돼. 지식이 있어야 돼. 근데 어느 날 아, 책 한 권 안 읽고 맨날 하는 얘기가 연속극 얘기를 하고, 근데 남자가 오늘 어디 갔다 와가지고 편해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추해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이제 못마땅하지. 같은 곡을 연주하면서도 각기 다른 소리를 내는 현악기의 줄들처럼 함께 즐거이 춤추고 노래하되 또 각자 홀로 있는 시간을 잊지 말라. 그대들의 마음을 주라. 일주일에 한 번씩은 부부도 딴 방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야 그 다음에 얼마나 중요한가 알 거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해, 기영아?
한나가 써야 돼. 여행도 부부 함께하는 여행도 있을 뿐더러 남편 여행, 아내 여행 이런 것도 있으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 그러나 상대가 허락지 않으면 허락지 않으면 안 된대. 내버려둬라. 오로지 운명만이 그대들의 마음을 담을 수 있으리라. 자, 마지막 결론 또 함께와 홀로입니다. 그러나 함께, 그리고 함께 서 있으라. 그러나 너무 가까이 서 있지는 마라. 사원의 기둥들도 서로 떨어져 있다. 왜? 함께 있으면 사원의 기둥은 사원을 세울 수가 없죠. 기둥이 어떻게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되잖아. 참나무와 삼나무도 서로의 그늘에서는 함께 자랄 수가 없지 않을까. 자, 지브란이 전하는 결혼에 대하여 결국 뭐죠? 함께 홀로, 홀로 함께. 자, 마지막 이 얘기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사랑에 빠진 두 글자 이야기예요. 이 글자들이 돌아다니다가, 네? 이 글자, 이 글자들이 돌아다니다가 어느 날 얼자하고 굴자하고 만난 거야. 사자하고 랑자하고 만난 거야. 둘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둘이 헤어지기가 싫은 거예요. 왜? 사랑, 얼굴 좋지 않아? 근데 둘이 너무 좋아하니까 우리 결혼을 하자. 근데 그 글자 나라에는 왕의 허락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결혼을 허락을 받으러 왕한테 갔어요. 글자 나라 왕한테. 그래서 저희들 결혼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글자 둘이 가서 얘기를 하니까 글자 나라 왕이 꼭 결혼해야 되겠냐? 예, 왜? 사랑합니다. 사랑한다고 결혼하는 건 아니다. 꼭 결혼해야 되겠냐? 예, 결혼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결혼을 허락하는데 결혼은 세 가지가 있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해야 그랬어요. 첫째로, 글자들이 둘이 상대의 존재를 존중하고 의미도 존중하고 서로 간섭하지 않는 거다. 다시 말하면 사자가 랑자하고 만나도 너 질투하면 안 돼? 그 사이에 누가 껴들어도 사필동 이게 껴도 너 간섭하면 안 돼? 뭐 랑자도 어이? 아, 그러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또 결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두 번째는 언제나 함께 해야 된다. 사랑 죽어도 떨어지면 안 된다.
세 번째, 그냥 함께 있을 때도 의미가 있고 떨어져 있을 때도 의미가 있고, 그리고 서로에 대해서 그냥 간섭하거나 또 같이 있을 때나 떨어져 있을 때 아무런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그럼 그건 결혼이 아니죠. 세 번째는 안 할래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할래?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뭐예요?
불간섭.
예, 간섭 안 하는 거야. 그럼 무엇과 만나도 뭐가 있어? 의미가 있어. 그래서 둘이 결혼을 해가지고 예, 사는 거예요. 근데 처음은 너무 좋아. 간섭도 안 하고 또 함께 있을 때 함께 있고. 야, 그래서 일 년 지나, 이 년 지나, 삼 년째 지났는데 어느 날 결혼이 맞냐? 우리 뭐 공동체 아니냐? 이 정도면? 우리 꼭 결혼 안 해도 이 정도로 살 수 있지 않았냐? 서로 간섭하지 않고 늘 의미 부여하고. 그래서 가슴이 뛰지 않고 설레지 않아서 이건 결혼이 아닙니다. 둘이 또 잘 갔어요. 글자 나라 왕한테. 왜 왔냐? 이것은 무의미합니다. 이건 결혼 안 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어떡하려고? 딱 붙어 있겠습니다. 그래야 가슴이 뜨거웠습니다. 안 떨어져야 되겠습니다. 뭐 떼어놓고 뭐 다른 놈이 끼고 그래도 의미 있고 이거 별로입니다. 그래? 그래서 두 번째 안으로 승낙을 했어요. 어떡하라고? 떨어지지 마라. 그냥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딱 붙어서 다녔어요. 딱 붙어서 다녔더니 삼 년 지나니까 너무 지루해 이게. 싫증나. 짜증나. 그래서 또 이 셋, 둘이 어떻게 했어요? 우리끼리 못 살았다. 또 글자 나라 왕한테 찾아갔어요. 뭐라고 했겠어요, 이제? 우리가 처음 안 하겠다 하면 그걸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함께 있을 때도 의미 있고, 또 따로 의미 있을 때도 의미 있고, 이 사자가 여기 있고 랑자가 저 뒤에 있어도 아무 상관이 없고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게 또 일 년 지나니까 야, 너무 멋있어요. 일 번처럼 뭐 의미 뭐 추구해서 심각할 필요도 없고 뭐 또 뭐 할 필요도 없고 딱 붙어 있잖아요. 뭐 안 붙어 있어도 상관없고 너무 자유롭고. 그런데 어느 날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그래서 다시 글자 나라 왕한테 찾아갔어요. 세 번째도 아닙니다. 왕의 대답이 더 너무 재밌어요. 나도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그래서 지브란도 몰라서 이렇게 해서 애매하게 써놓은 것 같아요. 그럼 또 이렇게 얘기해. 이 결혼도 안 해봤거든, 이 사람.
키에르케고르 결혼도 안 했으면서 결혼에 대하여는 또 얼마나 잘 살았는지 몰라요. 새끼 낳고 뭐 이, 이 등허리 다 등쳐업고 달려봤어야지, 그렇지? 이 말은 이 세상에 완벽한 결혼 공식은 없다. 자, 결혼은 성공 실패, 무슨 사업처럼 성공했다 실패했다 그렇게 나누기는 너무 어렵다. 인생도 사업에 실패했을지 모르지만 부자관계에 실패했을지 모르지만 그 사람 인생에 성공할 수 있어요. 건강은 실패했을 수 있지만 인생에 성공할 수 있어요. 인생을 성공과 실패로 쉽게 판단할 수 없듯이 결혼도 이혼했다고 해서 실패한 거다, 평생 살았다고 해서 성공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만도 아니다. 자, 결혼은 인류의 영원한 화두, 앞으로도 영원한 화두, 앞사람들이 풀었던 살았던 방법을 잘 터득해서 여러분들은 창조적인 대안으로 앞사람들보다는, 앞세대보다는 훨씬 더 아름답게 신비스럽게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남편과 연합이 되어 하나의 원리는 나를 통로 삼아 내 아내, 내 남편이 더욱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통로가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배운다. 그때 어떻게? 홀로 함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